아, 잠깐만. 선풍기 좀 끄고 영 찍으니까. 오늘 이제 보낸 사람, 이제 양혁진 님이죠. 네, 이번에 곤충하모니 네이버 카페 곤충하모니에서 이벤트 당첨돼서 단치넙사 유충을 한번 선물로 받아봤습니다. 원래 저희 여기 포스트박스에서는 택배가 사실은 택배를 할 때 생물을 보내거나 이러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알고 있긴 했는데 종종 이렇게 생물이냐고 물어보면은 참 난감해서 저는 이런 농담, 아니 거짓말을 많이 하죠. 저는 보통 이제 받는 분이, 아니 주시는 분이 용품 이제 사육통 같은 이런 용품들이랑 그런 그릇들을, 플라스틱 그릇들을 보내주기로 했는데 이렇게 뭐 넣어주신 것 같다 해서 저는 관련 없고 저는 모르는 얘기라 하고, 예, 그냥 다음부터는 이제 생물 할 때 안 된다고 이제 그분한테 말씀드리고 할게요 라고 말하고, 그분들한테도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저도 안 할 테니까는 이제 생물은 제가 안 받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했는데, 이번에도 그랬는데 기사님이 같은 분이라서 맨날 노심초사. 무튼 일단은 생물을 이용해서 일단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그래도 이벤트 상품을 받아서 굉장히 기분 좋네요. 양혁진님이 하셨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금 저랑 같은 청소년인 것 같아요. 성인분은 아니신 것 같고, 유튜브 선물 개봉 시 찍어주세요. 이거 이런 성인분들은 이런 멘트를 안 하죠. 뚜루두뚜 뚜루두뚜 뚜루뚜루 뚜루두뚜 뚜루두뚜. 아, 테이프. 자, 으야. 아, 한날로 해야겠다. 역시 이게 맞아. 됐어. 이게 나한테 맞아. 자, 오픈. 오! <laughs> 와이드. 바나나 블랙인가 이게? 바나나 블랙을 쓴 적은 없고요. 청야맨이네. 청야맨이랑 제가 바나나 블랙 이거 와이드는 안 써봐서 잘 쓸게요. 이 청야맨은 절반으로 잘라서 이제 성충들을 먹여야겠네요. 젤리가 마침 또 2개 사서 이건 유충병 같죠? 네, 아이비 보틀 그런 것 같고, 편지네요. 혼자 보세요. 네, 이거는 제가 나중에 기뻐하면서 혼자 살살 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 좋죠. 사실 이런 거 편지 보는 게 더 좋죠. 근데 글씨 알아볼 수 없을 때 조금 속상하죠. 글씨 이쁠 거예요. 그치?
자, 여기 이제 단치 유충 4마리라고 하네요. 종충 단치는 종충이 이제 단치인데 60, 그죠? 60mm, 6cm, 그리고 암컷이 43mm인데 종충 암컷이 기간테스 라인 있잖아요. 유영근님 영상을 보시면서 저랑 제 영상도 보시는 분들은 기간테스 라인이 이제 어떤 럽사인지 알 거예요. 이제 럽사 성충이 이제 흉부인가? 이제 가슴 부분이 그 등 부분이 이제 이렇게 올록하게 올록볼록하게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크게 하나가 혹처럼 튀어나왔는데 그게 이제 좀 특이 성질이라서 제가 기간테스 라인 암컷이고 단치라길래 링크 받았죠. 4마리인데 여기 한 마리 있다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있는데 올 때 충격했었나봐요. 얘 좀 배가 이상한데, 그쵸? 네, 지금 얘가 좀 이상하네요. 설마 <laughs> 건들면 안 되겠네요. 탈피 중이네요. 탈피 중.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탈피 중이어서 지금 막 허물 보이고 이랬는데 제가 충격을 준 게 아니면 좋겠네요. 충격을 준 게 아니면 좋겠어요. 제가 방금 만지고 이렇게 더듬게 했는데 잠깐 건드린 거니까 아마 문제가 없길 바라는데 이제 탈피한 거 잘못 건드리면 얘네가 죽으니까는 얘가 방금 2령으로 탈피하려던 것 같아요. 2령 초반으로, 2령 초반에 3령으로 탈피하려던 것 같은데 제가 방금 건드려서 죽지를 않기를 바랄게요. 그러면은 건드리면 안 되니까는 이대로 해서 한 며칠 두고 나중에 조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난 시점에서 탈피 끝났을 때 개체들이 탈피 끝났겠다 싶었을 때쯤에 이제 개별 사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없겠죠? 네, 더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생존 보고랑 생존 신고랑 그렇게 해봤습니다. 자, 편지랑 젤리들 그리고 단치 유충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